실루엣-나의 여왕, 최종화. 새로운 시작. 나는 나름 열심히 살아왔다고 생각했다. 그 어떤 거창한 것을 이뤄내진 못했지만 나름 내 몫을 해가며 착실히 내 길을 걸어왔다고. 그렇다. 나는 그 누군가에게 도움이 되었는지는 모르겠지만 최소한 피해를 주지 않기 위해 노력하며 살아왔고 사랑하는 이를 지키기 위해 최선을 다해왔다. 그것이 넓고 넓은 우주 속 아름답게 빛나는 이 푸른 별에서 미처 가늠하지도 못할 만큼의 숱한 시간들 사이 그저 한 찰나에 지나지 않을 지금 이 순간에 소리 없이 생겨나고 없어지는 수많은 생명들 속 하나의 생명체로 잠시 살아가고 있는 내가 이 생을 살아가면서 할 수 있는 유일한 일이라고 생각했으니까. 그렇기에 나는 엘을 이해하기 위해 안간힘을 써왔다. 엘의 그런 행동들에 꽤나 그럴싸한 이유를 붙여 어떻게든 그녀를 이해해 보려 노력했던 것이다. 그녀가 나를 극단으로 몰아가는 그 순간까지도. 사실 그렇게까지 애를 쓴 이유는 어느 한편으로 그녀가 매우 불쌍하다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이었다. 사랑이라는 이유로 상대방을 환멸에 빠져들게 하고 자존감을 깡그리 짓밟는 오류를 범하는 그녀. 어쩌면 그녀는 죽는 그 순간까지 참 사랑의 의미를 모를 테니까. 그렇기 때문에 나는 그런 그녀가 스스로 깨달을 수 있도록 도와주고 싶었던 것이다. 하지만 이제는 알고 있다. 이런 나의 생각들 또한 내 코디펜던트적 기질에서 비롯된 것을. 또한 그 기질 자체가 내가 굳이 기억하고 있지 않은 어릴 적 잠재의식 속 그 어떤 애정 결핍에서 비롯되었다는 것을. 그렇게 나는 살기 위해 조금은 더 이기적이 되기로 결심했다. 무슨 일이 있더라도 그녀에게서 벗어나기로 결심한 것이다. 그것은 내가 끝끝내 놓지 못하고 있던 그 어떤 기대가 마침내 제로가 되어버렸음을 의미했다. 제로는 수백 번 수천 번을 곱한다 해도 결국 제로일 테니까. 그렇게 나는 조금씩 그녀와의 대화를 줄여나갔다. 천천히 마음의 문을 닫아나갔던 것이다.
그래, 나가, 나가버려. 이혼은 안 해, 못 해줘.
엘은 계속 이혼을 인정할 수 없다며 나의 이혼 요구를 묵살했다. 하지만 그러면서도 위자료로 지금 살고 있는 집을 요구했다.
레오, 네가 없어도 난 이 집에서 살 거야. 나가려면 너만 나가. 이 집은 내 거니까. 솔직히 말해서 내 돈도 조금 들어가 있잖아.
내가 목숨처럼 사랑했던 여인의 처참한 민낯. 그랬다. 그녀가 필요로 하고 있는 것은 내가 아니라 내가 그녀를 위해 마련했던 집이었다. 나는 환멸을 느꼈다. 하지만 다행히 그것은 나로 하여금 약간이나마 남아있던 그 어떤 죄책감에서 나를 완전히 해방시켜주는 것이기도 했다. 나는 이제 그 모든 것을 주고서라도 그녀에게서 벗어나고 싶었으니까. 물론 나의 변호사는 생각이 달랐다. 내가 차라리 이 모든 걸 저버리고서라도 이 관계를 정리하고 싶다고 하자 정말 바보 같다며 왜 끝까지 바보가 되려 하냐며 아주 현실적인 조언을 해주었다. 그렇다. 그건 바보 같은 생각이었다. 하지만 나는 그만큼이나 그녀를 떠나고 싶다는 마음이 간절했던 것이다.
헤어지기로 하셨다면 최대한 한 공간에 계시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나는 공간을 분리하는 게 좋다는 의사의 조언에 따라 엘과 본격적인 별거에 들어갔다. 짐을 챙겨 집을 나서는 나의 모습을 지켜보던 엘은 여전히 도무지 이해할 수 없다는 듯 깊은 한숨만 푹푹 쉬어댔다. 사실 이혼을 결정한 후 그녀와 함께 있는 시간들은 여간 고역이 아니었다. 그녀는 계속해서 어떻게 해서든 나의 결심을 돌려보려 했고 또한 이 모든 상황이 유난스러운 나 때문이라고 이야기하며 나에게 죄책감을 더 씌웠던 것이다. 게다가 더 이상은 그 무슨 일이 있어도 흔들리지 않을 결심을 하고 난 후였지만 가끔씩 그녀의 측은하고 가여운 모습들을 보고 있노라면 그녀와의 더없이 좋았던 시절들이 떠올라 더욱 괴로워졌던 것이다. 엘, 그녀는 하늘이 준 나의 운명이었다. 혹자는 운명 좋아하시네 라고 말할지도 모르겠지만 정말로 그녀는 나의 운명이었다. 나는 그녀를 통해 세상을 바라본 적이 있었다. 그녀로 인해 온 세상이 밝고 아름답게 느껴진 적도 있었다. 또한 그녀 하나만으로 세상을 다 가진 것 같은 느낌을 받은 적도 있었다. 그렇기에 그녀와의 이별이 더더욱 괴롭고 힘들었다. 하지만 이혼이라는 절차에 이렇듯 좋았던 시절은 아무런 의미가 없었다. 그저 파경의 원인을 증명하기 위한 증거들, 지금껏 엘이 해왔던 말과 행동, 메시지들이 객관적 증거로서의 효용가치가 있는지가 더욱 중요시되었던 것이다.
내가 그런 말을 했다고? 진짜. 난 그런 적 없어. 네가 잘못 기억하는 거야. 레오, 내 말은 그런 뜻이 아니었어. 내가 잘못 이해한 거지. 너 진짜 사람이 꼬였다. 그 말을 어떻게 그렇게 들어?
엘은 그렇게 마지막 그 순간까지도 결국 모든 잘못은 나에게 있음을 확인하고 싶어 했다. 모든 나르시시스트들이 즐겨 쓰는 그런 말들을 내뱉으며.
그래 하자. 해. 이혼 해줄게. 해주면 될 거 아니야?
결국 엘은 이혼에 합의하기로 했다. 더 이상 나를 말릴 수 없다는 것을 깨달았던 것이다. 사실 그녀는 진작에 알고 있었다. 내가 한번 결심한 것은 결국 그렇게 해내고 말리라는 것을. 그녀는 그저 믿고 싶지 않았던 것이다. 그렇게 엘과 결혼한 지 3년이 되어갈 무렵 우리는 헤어졌다. 나와 엘, 우리 둘이 있던 자리에는 이제 엘만이 홀로 남게 되었다. 엘은 우리의 신혼집이었던 그곳에 남았다. 위자료로 그녀에게 집을 넘긴 것은 아니었지만 변호사와 더불어 여러 가지 상황들을 종합해 합리적인 결론을 도출한 결과 엘에게 집을 양도하기로 했던 것이다. 물론 이것이 이혼이 성사될 수 있었던 결정적인 이유기도 했다. 그리고 나는 5에서 6평 남짓의 작지만 멋진 야경이 한눈 가득 보이는 한 오피스텔에서 새로운 삶을 시작하게 되었다. 가진 짐에 비해 상당히 비좁았지만 멋진 풍광을 포기할 수 없었던 나의 선택이었다. 엘과의 신혼집을 구할 때도 그랬듯 어차피 모든 것을 만족시킬 만한 여건은 못 되었으니까. 하지만 오피스텔의 한쪽 면을 이루고 있는 거대한 창밖으로 보이는 풍경들이 너무나 만족스러워서 비좁다는 자체는 크게 문제되지 않았다. 그 풍경들은 마치 창문이라는 프레임 속에 담겨진 살아 움직이는 미술 작품 같다는 느낌이 들었다. 그렇게 나에게 새로운 취미가 생겼다. 날씨에 따라 달라지는 그 풍경들을 놓칠세라 사진으로 찍어 모으게 되었던 것이다. 사실 이렇듯 멋진 풍광이 없더라도 그곳이 어디였든 이전보다는 나았을 것이다. 전에 없던 자유로움을 만끽할 수 있는 소중한 나만의 새 동굴이 되었을 테니까. 고요했다. 그리고 평화로웠다. 그렇게 엘과의 모든 것이 정리되고 새로운 생활에도 어느 정도 익숙해지자 그제서야 지난 모든 일들이 주마등처럼 스쳐 지났다.
견딜 수 없게만 느껴졌던 괴로움과 이렇게도 저렇게도 할 수 없었던 막막함. 그 모든 것들이 이젠 과거가 되어 있었다. 도무지 빠져나올 수 없을 것만 같던 어둠의 터널을 나는 마침내 빠져나온 것이다. 나는 생각했다. 내가 또다시 엘만큼이나 사랑하는 여인을 만날 수 있을까? 과연 그 누군가가 다가왔을 때 엘에게 주었던 만큼 그렇게 모든 것을 다해 사랑해 줄 수 있을까? 나도 모르게 흘러내린 눈물이 베개 커버를 흥건하게 적시고 있음을 알아차린 것은 한참 후의 일이었다. 창밖의 손톱달이 그런 나를 비스듬히 내려다보고 있었다. 마치 홀로 호숫가에 떠 있는 것만 같은 그런 밤이었다. 나는 곧 이불을 끌어올리며 잠을 청했다. 듣느니 없는 말을 작게 속삭이며 안녕, 엘.